안녕하세요. 소나무 관리의 궁극을 보여줄 남자 예솔지기 이재령입니다. 감독님, 이 나무 기억하십니까?
음, 그렇죠. 맨날 눈에 많이 익은 나무죠.
눈에 많이 익은 나무예요? 음. 이 나무가 언제쯤 우리 집에 왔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유, 그건 몰라요.
그건 모르죠? <clears throat> 이 나무가 우리 집에 온 지 한 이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오래된.
예, 굉장히 오래된 나무입니다. 예, 근데 올 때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이 나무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려야 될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혹시 이 나무 분생을 얼마나 했는지 아세요?
군생활?
네.
우리 집, 우리 집에 온 것만 해도 이십오 년이라는데 그보다 훨씬 많이 됐겠죠.
네. 아, 이건 수입목입니다. 바다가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거 그거예요? 저기?
해송입니다.
아니, 해송인데, 어, 껍질이
예. 예.
금송인가?
<laughs> 껍질이 금송인가? 자, 이 나무가, 아, 일본에서 오십 년 동안 분해서 배양이 되다가 그때 이제 한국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인연을 맺어서 했는데 제일 처음에 도입 모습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일본에서 바로 수입했을 때 우리나라하고 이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나무가 촘촘하게 이 간격이 빡빡하게 해가지고 그게 키우는데 국내에 오면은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그랬잖아요. 요게 증명하는 나무입니다. 자, 요 앞에 이 사리 처리한 거 보시죠? 어, 가까이 와서 보여주세요. 음. 요 사리 처리한 거 보시, 보이시죠?
응.
이런 나무들이 가지가 다 말라, 말라 죽은 자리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간에서 아마 덜어 잘라냈을 텐데 안 보여요. 음. 이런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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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고, 음.
거기서 그런 여기 이렇게 있고만 자기 혼자만 보이면 어떡해.
여기 뒤에, 여기, 여기 뒤에 있습니다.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기, 여기. 보이, 보이죠? 예. 이렇게, 이게 왜 그러는 거니? 일본에서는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대로 빡빡하게 그렇게 하지만은 우리나라로 오면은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지가 스스로 약해서 말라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완전히 일본 나무가 아니고 이제 한국 기후에 완전히 적응, 적응한 귀화목입니다. 귀화한 나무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한국화된 그런 나무라는 뜻이죠.
어, 근데 이제 이 나무가 분생활 칠십 년 했다 그러니까 우리 숫자에 예민하면서도 좀 무감각하죠. 아, 그런가 보다. 근데 그 이게 일단 자연목이 아니거든요.
그래, 근들근들 많아져.
이게 이제 재배목인데, 이 재배목의 근거가 되는 것이 이제 뿌리빨이죠. 예, 사방으로 완벽한 팔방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도 이끼에 덮여 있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완벽한 다 팔방근이에요. 보이십니까?
돌려줘봐요. 잘 혼자만 보지.
네. 아니, 아니, 아니.
뭐를.
아, 이게 지금 보여줄, 여기 보여줬잖아요.
아, 그거 보여.
예.
아니, 이게 저쪽에, 저쪽에.
예, 예. 이렇게 해서 완전히 팔, 팔방근이고, 또 하나는 자연에서는 보기 굉장히 드문 직간목이죠.
직관.
예, 직간이고. 그래서 이 나무가 나이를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첫째로는 수피로 나이를 먹고, 두 번째는 뿌리빨로 나이를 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뿌리빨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이유가 바로 뭔고니, 그런 나이가 나이 먹은 그 고템이라고 그러죠. 연대감을 이 뿌리빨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게 수피가 이 정도 갈라졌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게 얼마 많은 세월을, 해송입니다, 이거.
금성 아니에요?
예, <laughs> 해송이에요.
그거 금성.
요렇게 갈라질 정도 된다라고 그러면은 얼마만큼 세월이 필요한가를 보여주는 거죠. 더더구나 이 실생목이. 음. 그래서 이 나무를 갖다가 제가 이 나무를 어, 구입을 할 때 물 건너 온 건데 이건 한 오십 년 분에서 키운 거다라고 이제 믿을 만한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 나무를 설명을 해줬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 합치면 이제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우리 분재원에서 가장 연로하신 분이에요.
할아버지네? 아니지.
아, 이 분나, 분나이로, 분나이로.
저 주먹도 있잖아요. 분나이.
어, 예. 주목은 오십 년이고 얘는 그보다 이십, 한 세대가 더 빠르니까 얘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이분께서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나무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은 이 나무 자랑을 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뭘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느냐. 지난번 제가 영상을 갖다가 두 개를 그 분리해서 올렸었죠. 어, 구월에 소나무 작업을 해야 될 나무, 해가, 어, 소나무 작업 해야 될 것을 이제 잎숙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순자르기 구월 단엽, 이거 이제 두 개 영상을 했는데 어떤 분이 그렇게, 어, 댓글을 다셨어요. 날로 먹은 거다.
뭐를 날로 먹어?
하루에 다 찍어 놓고 날로 먹은 거다.
아, <laughs> 그거라도 날로 먹어야지.
<laughs> 근데 그분, 아니, 아니, 아니요. 그분은, 그분은요, 이 영상을 제대로 안 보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두 가지 주제가, 주제가 다른데.
예, 첫, 첫 번째로는 뭐였는지 두 가지 주제도 주제였지만은 두 가지 주제를 나눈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로는 뭐냐, 옷이 달라졌어요.
음. 그리고 이 옷이 달라진 이유를 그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 제가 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구월 십오일 찍었고 하나는 구월 십육일에 찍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찍어갖고 날로 먹은 거 아니에요. 한 나무를 두 번 찍은 거죠. 네. <clears throat> 근데 요새 댓글 반응들이 시원치 않아 가지고 찍어도 별로 힘이 안 납니다. 그래서 이 나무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찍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그런 작업을 하는 이유, 잎 뽑기를 하고 묵은 잎을 섞고 그 다음에 순을 자르는 이유를 이 나무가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예, 크게 생각해 주는 겁니다.
이 생각에서 찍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 나무는 지금 작업이 끝난 나무가 아니고 작업 중인 나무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가까이에서 좀 보여주세요. 자, 이게 잎이 솟기 전입니다.
네, 삐쭉삐쭉 나왔어요, 다.
예, 삐쭉삐쭉 나왔죠. 어.
네, 그
그래서 이 부분까지 지금 이 하단은 작업을 했고 요 하, 위에는 작업을 하지 않은 거예요.
밑에는 다 끝나고.
근데 위에 이 어쩌다 이렇게 하나씩 삐쭉삐쭉하게 나오긴 했는데, 어, 그 위에 도장은 가지 보입니까?
네. 뭐 차이가 없을 정도로 없어요.
없죠.
네.
도장은 순이 안 보이죠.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냥 그 일반 나무처럼 이 뭐라 그럴까, 그냥 그 뭐, 어, 고르게 잘 자랐네, 이 정도 느낌이죠. 근데 이렇게 자라는데 몇 년이 걸렸느냐? 칠십 년이 걸린 거예요.
칠십오 년?
왜 그런 거니? 이제 이 밑에 한번, 밑에 가지를 한번 보여주세요. 밑에 가지들.
응.
어떻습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나요, 안 나요?
그렇게 많이 차이 나요. 좀 빽빽하고 빽빽하고.
아, 여기는 안 솎았으니까 아직. 예, 예.
그러니까 그 느낌밖에 안 난다고요.
예. 잎 길이에서 보면은 거의 차이가 나지를 않죠.
예.
잎 길이가 거의 차이가 나지 않고 여기가 조금 세력이 약간 약하기는 해요. 근데 여기까지도 끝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파리가 길이가 어, 한데 이 마디 사이를 이리 와서 한번 보여주세요.
음, 짧아.
자, 깨끗이 솟고 이 이파리 한번 보세요. 이 새로 자라난 이 순의 길이, 이파리 빼고,
아, 그만 빼요.
네. 여기에서 여기까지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영 점, 아니다, 아니다. 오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의 절반도 안 됩니다.
뭐가요?
여기 올해 새로 자라난 순의 길이가.
아, 그런 길이가.
네. 네. 요 길인데 위에서 봐도 이 길이는 거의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거름을 많이 준다라고 해서 나무가 막 쭉쭉 자라는 게 아니에요.
쭉쭉 자라진 않는다.
이 쭉쭉 자라는 나무는 유목일수록 쭉쭉 자라고 가지수가 적을수록 쭉쭉 자라고, 그 다음에
그러죠.
뭐 하여튼 그러는 거예요. 이게 어, 거름의 영향이다라고 하는 것은 나무를 완벽하게 내가 다 통제가 사람이 가능할 때, 이제 그 거름이 나무한테 영향을 주기는 하지만은 거름을 무작정 막 쏟아 붓는다고 해서 나무가 무한정으로 그걸 흡수해 가지고 쭉쭉 자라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나무가 자기 상태를 봐가지고 내가 이만큼 흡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필요한 만큼만 딱 흡수하고 나머지는 다 흘려보내는 거예요.
음, 그렇게 말,
음. 그래서 이 나무는 아무리 액비를 쏟아 부어도 순이 일주일에 두 번씩 준다라고 해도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잖아요.
음,
그래서 이 순이 그 이가 도장해 가지고 자라지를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완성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완성목은 전체 이, 이 나무 모양뿐이 모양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새로 자라는 순의 길이가 여기도 영, 이 오 밀리미터, 여기도 오 밀리미터. 그래서 그 길이가 전체적으로 쭉 거르게 돼 가지고 더 이상 도장하는 가지가 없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가지로서 이 나무는 충분히 이제 쉽게 말해서 완전 배부른 거예요. 더 이상 가지를 늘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럼 더 이상 액비를 안 줘도 되나?
아, 액비를 안 주면은 이제 요 가지 전체적으로 무너지죠. 어. 그러니까 거름을 많이 줘가지고 이 세력을 유지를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거름 안 주면은 이제 이 약한 가지부터 이제 서, 서서히 도태됩니다.
아니, 이제 그 영양분이 더 이상 <laughs> 필요 없다고 말하니까.
아, 영양분을 아무리 많이 줘도, 예, 나무가 필요한 만큼만 흡수를 하고 나머지는 흘려보내는 거예요.
음, 스스로
주, 거름을 준다라고 해서 무조건 막 쭉쭉 자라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아니다.
나무가 완성이 되면, 여러분들도 지금 아무리 그 키 크는 영양제 많이 먹어도 육십 먹은 노인한테는 키 안 크잖아요. 그, 그 만약에 그런 식으로 키 컸다라고 그러면은 제가 아마 지금 이 미터 정도는 돼 있을 겁니다. 열심히 액비 먹어가지고. 응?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무한테는.
내실을 충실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죠. 근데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이렇게 가지, 이 가까이서 다시 한번 와서 보여주세요. 보면은 눈 하나하나가 전부 충실합니다.
충실하고
음, 눈이 거의 쭉 고르면서 충실한 거예요.
예, 그런 걸 유지를 시키는다는 얘기죠.
근데, 예, 근데 이 나무가, 이런 나무를 여러분들이 어디서 가면 만날 수 있는 거니? 이 전시회 가면은 한 번씩 보여요. 이런 나무들이.
그러니까 전시회 맞죠.
예. 근데 전시회에 있는 나무들이 다 그런 것이 아니고, 저 신안 천사섬 분재공원 우리 갔었잖아요.
다 키워가.
그때 지금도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이 모과나무 대작 분재예요.
이파리가 손톱만 했거든요. 그래갖고 잔가지가 쫙 벌어졌었어요. 그것이 이제 저한테는 잡목 분재, 특히 이 모과 분재의 어떤 롤 모델이 되어버렸어요.
정석처럼.
근데 이 소나무 분재는 롤 모델 발견하기가 참 힘듭니다. 나무 수형이 전체적으로 이쁘다, 잘생겼다 그러지만은 관리가 이런 식으로 된 나무는 아마 여러분들 잘 못 봤을 거예요.
발견.
그러니까 예, 이파리를 갖다가 여기는 지금 다 솎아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다 솎아냈고 여기 솎아내지 않았는데 요 부분이나 요 부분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다만 이제 여기는 잎을 솎아냈기 때문에 뭐가 있느냐, 이 이제 이렇게 잎을 묵은 잎을 솎아냈으니까 이제 햇볕이 더 잘 들겠죠.
그런 거지.
더 잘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눈도 또 탱글탱글 여물어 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파리를 솎아줘서 가을볕 좋을 때 이 나무를 갖다 더 야무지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것 뿐이죠. 어. 그래서 지금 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나무들 이렇게 보면은 이 나무를 보면은 아, 내가 이 나무를 솔직히 이 나무에다가 신경 많이 써가지고 이 뭐 거름을 특별하게 줬다든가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그냥 수많은 나무 중에 하나일 것이고 예술에 오신 분들은 어 이런 나무도 있네라고 이 나무 발견하신 분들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가장 연로하신 터줏대감인데. 음.
그러잖아요. 올 때마다 어, 이것도 있었나?
네, 네, 네.
또 다, 다음에 오면 어 이거 잘 못 봤는데 또
<laughs> 예, 옛날에 우리 분재원에서 일하던 친구가 한 햇수로 한 삼 년 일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무를 보여주니까 어, 이 나무 언제 왔어요? 그래서 뭔 소리요? 너 저 들어오기 저 훨씬 전부터 있었는데. 아, 이 나무 처음 보는데? 그랬거든요.
네, 처음 본 처음 본 것 같은 나무들이 많이.
예. 예, 처음 보는, 그러니까 예술에 아무리 여러분들이 자주 오신다라고 하더라도 항상 오면은 처음 보는 나무가 있습니다. 음. 그래도 지금은 많이 새지소사를 줄여놨잖아요. 새지소사 빼고. 음, 새지소사 빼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지금 제가 이걸 걸면서 여기 한번 가까이 또 와서 보여주세요. 여기가 수형이 좀 많이 흐트러져 있어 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철사를 좀 걸었거든요.
지금
근데 예, 철사를 걸었는데 걸어서 이제 이 수평을 맞추려고 했는데 여기는 촘촘하고 여기는 좀 해성해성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수형이 많이 흐트러져 가지고 요걸 걸었는데 이게 이 걸어 놓으면은 일단은 보기가 좋아요. 근데 이 나무는 내년에 제대로 성장을 못합니다.
왜요?
철사를 감아놨기 때문에.
철사를 걸어놔서
예. 그래서 철사를 감으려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부분 철사거리를 하잖아요. 부분 철사거리를 하는데 이 부분 철사거리를 하면은 그 철사거리한 곳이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요.
그래도 그건, 네, 그래도 그거야.
그래도 감아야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철사 풀고 나서 이제 이, 삼 년 후부터 서서히 회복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철사를 감아야 돼요.
또 노려버렸네.
그래서 이거 그러면 왜 지금 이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철사를 감을 때 여기를 갖다가 무리하게 막 뒤틀거나 심하게 자극을 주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방향 손으로 약간 이 내린 누르는 형 정도로만 약간 감아주는, 눌러주, 그 철사 감는 걸 그렇게 해야 돼요.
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여기를 막 세게 뒤틀어 가지고 막 어떻게 해서 맞추, 딱 맞추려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가지가 급속도로 약해집니다. 그, 그, 그래서 이 철사를 감을 때 이런 부분을 갖다 신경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는, 어, 지금 여러분들한테 할 말은 이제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어. 근데 나무가 궁극적으로 우리가 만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아, 나 이거 오 년만 해도 만든다, 십 년만 해도 만든다, 그렇게 만든다라고 그럴 때는 나무 수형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수형이 궁극의 목적은 아닙니다. 수형이 됐으면은 이, 이 안을 갖다가 가지로 채우거나 잎으로 이렇게 채워야 되잖아요. 이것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균형이 딱 맞도록 가꾸는 것이 이제 궁극의 목적이 되어야 되죠.
그것도 건강하게.
네, 그것도 건강하게. 그리고 또 그렇게 가지가 만들어지려고 하면은, 그렇게 만들어지려고 하면은 이제 뭘 해야 되는 거니? 끊임없이 관리가 돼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그래요. 이 나무가 이 씨앗을 갖다 뿌리잖아요. 씨앗을 뿌려 가지고 할 때 단 한 톨의 씨앗을 뿌려 가지고 이 나무를 만들었을까? 그건 아닐 겁니다. 어. 최소한 뭐 백 개나 이백 개 단위로 만들었겠죠. 이백, 예, 예.
나무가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칠십 년을 살아남은 나무는 몇 주나 될까? 칠십오 년이니까 그냥 팔십 년으로 하죠. 팔십 년을 살아남은 나무가 몇 주나 있을까? 더더구나 이 나무는 이 역마살에 끼어가지고, 어, 일본 내에서, 어, 그 머물지 못하고 현해탄 건너가지고 한국까지 왔는데.
물도 건너왔는데
음. 그리고 이 사, 그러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나무를 만든 분은 저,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죠. 우리가 나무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 몇 년 사이에서 쇼부를 본다. 그러지만은 그것이 어떤 때는 이 나무처럼, 어, 이 나무처럼 일 년이, 일, 이 년이나 뭐 십 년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평생 또는 대를 이어가면서, 대가 직계는 아니겠죠. 근데 다음 다음 때로 넘겨가면서 완성되는 나무들도 이렇게 있다.
반려목이네, 반려목.
그, 그래 보면은 이 나무를 처음에 만든 주인은 이제 글쎄요, 이 숲이가 터지기 전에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수도 있죠.
그랬을 수도 있죠.
그 이후로 이제 이렇게 나무가 남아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 그래서 이렇게 분생활을 오래한 나무를 보고 있으면은 저, 제 뿌듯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때로는 숙연해지기도 하는 것이, 이 나무가 살아온 역사가 바로 이 팔십 년이다라고 하는 역사가 어떻게 보면은 어떤, 뭐하고 똑같은 거니, 육이오 피난길에서 그때쯤 아마 뿌려졌을 거예요.
그, 그 무렵 일본에서.
아, 예, 예, 일본에서 육이오, 우리가 육이오의 전쟁통에 쫓기고 있을 때 일본에서 아마 어느 집 모판에서, 어, 묘판에서 아마 싹을 틔웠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보면은, 어, 이제 우리나라 이십, 그, 우리나라에서 이십오 년의 역사도 어떻게 보면은 역사의 굴곡이 굉장히 심했었잖아요. 근데 그 나, 그 세월을 이 나무가 이제 지금 고스란히 앉으면서 이렇게 완성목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균형과 조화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것이 나무가 추구하는 이 어떤 그 궁극의 목적이기도 하지만은, 또 하나는 이렇게 나무를 키우면서 이 나무를 통해서 저 또한 또 분재를 키우는 사람 또한 이렇게 인격이 완성되어 가는 거죠. 어떻게? 균형과 조화를 갖춘 인간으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우리는 나무를 키우고 나무는 이 싱싱하게 푸른 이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전달해 주는 의미가 결코 가볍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분재가 빠져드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이 분재에 또 매력과 호감을 느끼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 팔십 먹은 노인네 모시고 주저리 주저리 하여튼 이야기를 좀 늘어놔 봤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소나무를 키우고 싶다면은 소나무가 추구해야 할 궁극이, 아, 이 과정이 조금 여기까지 온 건 아닙니다. 오다가 망가지기도 하고 다시 나오고 망가지기도 하고 다시 나오고 그 역 과정을 거쳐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것이거든요. 사람의 일생하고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나무 궁극적인 목적, 소나무를 키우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예솔이 이런 나무, 이 나무 하나냐고요? 아닙니다. 이렇게 궁극에 도달한 나무들이 몇 주 더 있습니다. 아, 이상 예솔분재원 소나무도 그럭저럭 키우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